6월 11일 수요일 장마감 후 시간외 거래 종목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시간에 상승한 종목들을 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는 남북 경협 관련주들의 시간외 상승세가 두드러졌는데요. 이중 시간외 상한가 종목은 좋은사람들, 인디에프, 제이에스티나 세 종목이 있었습니다. 거래 대금이 적어서 넣지는 않았지만 SCM 생명과학이 장마감 후 운영자금 확보를 위해 최대 주주를 대상으로 한 총합 80억 원 규모의 3자 배정 유상증자를 결정했다고 공시했는데요. 이와 함께 재무구조 개선을 위해 169억 원 규모의 유형자산 양도를 결정했다고 공시했어요. 해당 금액은 자산 총액 대비 72%에 해당하며 양도 기준일은 6월 26일입니다. 이 같은 공시들 속에서 SCM 생명과학이 시간외 상한가로 마감했으니 참고해주세요. 그렇다면 상위 5개 종목들의 시간외 상승 이유를 알아볼게요. 정리매매 종목은 제외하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좋은 사람들과 인디에프를 비롯한 남북 경협 관련주들이 상승했습니다. 장마감 후 정부가 대북 확성기 방송을 1년 만에 중단했다고 전해졌기 때문인데요. 이 대통령은 대선 과정에서도 남북 간의 긴장 완화에 대해 언급한 바 있으며 이번 조치는 남북관계의 개선을 위한 메시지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대북 확성기 방송은 작년 6월 북한이 보냈던 오물풍선에 대한 대응으로 진행됐던 조치인데요. 확성기를 통해 북한의 인권 실태를 비판하고 K-팝을 송출하는 등 주로 한국의 자유로운 문화에 대한 내용을 방송해왔습니다. 이러한 확성기 방송이 중단됐다고 전해지면서 남북 간의 관계 개선 기대감이 부각되며 관련주들이 시간외 강세를 보였습니다. 다음으로 지씨지놈은 오늘 코스닥에 신규 상장한 종목인데요. 장마감 후 이 대통령과 인연이 있는 기업이라는 제목의 기사가 붙어주며 시간외 상승세를 보인 것으로 파악됩니다. 해당 기사에 따르면 이 대통령은 경기지사로 재임 중이던 2021년 지씨 녹십자 연구개발센터를 방문했었다고 전해졌는데요. 이 같은 소식에 녹십자그룹 계열의 임상 유전체 분석 기업인 지씨지놈이 시간외 상승세를 보인 것으로 파악됩니다. 지씨지놈은 정규장에서 최고 44%까지 상승했으며 종가는 공모가 대비 5%의 상승세로 마감한 바 있습니다. 다음으로 시간외 상승 종목 중 거래대금 상위 종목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지씨지놈이 가장 높은 거래대금을 동반하며 시간외 7.2% 상승했습니다. 지씨지놈은 오늘 신규 상장한 기업으로 장마감 후 이 대통령과 연관된 기업이라는 제목의 기사가 나오면서 시간외 상승세를 보인 것으로 파악됩니다. 이어서 일신석재와 신원, 좋은 사람들이 거래대금 2위부터 4위를 기록하며 시간외 5%에서 10% 사이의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정부가 대북 확성기 방송을 1년 만에 중단했다고 전해지면서 남북 경협 관련주들이 시간외 강세를 보였습니다. 다음으로 에르코스가 거래대금 5위를 기록하며 시간외 1.8% 상승했습니다. 시간외 상승할 만한 호재는 파악되지 않았는데요.
지난주 민주당이 다자녀 가구 양육비 부담 완화를 위해 조세특례 제한법 개정안을 발의했다고 전해지면서 저출산 관련주들이 강세를 보인 바 있습니다. 이번 개정안에는 자녀 수에 따라 신용카드 등의 사용 금액에 대한 소득공제율을 상향하고 공제 금액도 인상해주는 방안이 포함됐는데요. 이 같은 소식 속 에르코스가 지난주 목요일에 상한가로 마감한 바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에르코스는 유아식품을 제조하고 있어 저출산 관련주로 묶이고 있습니다. 다음은 오늘 시간에 하락한 종목들인데요. 전체적으로는 지역화폐 관련주들의 약세가 두드러졌습니다. 그렇다면 상위 5개 종목들의 시간외 하락 이유를 알아볼게요. 정리매매 종목은 제외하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화일약품이 시간에 하락할 만한 악재는 파악되지 않았는데요. 화일약품은 오늘 최대주주 변경을 수반하는 주식 양수도 계약 체결 공시가 올라오며 강세로 마감한 바 있습니다. 다만 장 막판에 매수세가 몰리면서 시간에 일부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온 것으로 추정되니 참고해주세요. 화일약품은 최대주주인 금호 HT 외 1인이 보유 주식 1,474만 주를 오성 첨단 소재에게 양도하는 계약을 체결했다고 밝혔습니다. 계약 규모는 264억 원이며 변경 예정일은 7월 1일입니다. 변경 예정 최대주주의 예정 소유 비율은 23%입니다. 다음으로 인스코비, 코나아이, 웹캐시를 비롯한 지역화폐 관련주들이 하락했습니다. 장마감 후 지역화폐 테마와 관련하여 특별한 악재는 파악되지 않았는데요. 장마감 후 시장 수급이 남북 경협 관련주들에게로 이동하면서 일부 종목들의 매도세가 나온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 중에서도 인스코비는 스테이블 코인을 기반으로 한 차세대 지역화폐 개발에 착수했다고 전해지면서 오늘 강세로 마감한 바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다음으로 아톤을 비롯한 디지털 화폐 관련주들이 하락했습니다. 장마감 후 디지털 화폐 테마와 관련하여 특별한 악재는 파악되지 않았는데요. 아톤은 디지털 화폐, 토큰증권, 그리고 양자암호 관련주로 묶이는 종목으로 최근 스테이블 코인 및 디지털 화폐 키워드가 들어간 기사가 붙어준 바 있습니다. 또한 한국정보통신기술협회가 국제표준 기반의 AI 신뢰성 검증 및 인증제도의 운영을 시작하면서 공공기관용 AI 챗봇 서비스를 보유한 아톤이 수혜 기대감을 잇고 있다고 전해졌으니 참고해주세요. 다음으로 시간외 하락 종목 중 거래대금 상위 종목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코나아이가 가장 높은 거래대금을 동반하며 시간외 1.9% 하락했습니다. 시간에 하락할 만한 악재는 파악되지 않았는데요. 장마감 후 지역화폐 관련주들이 특별한 악재 없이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참고로 코나아이는 연속된 급등으로 인해 어제부터 투자경고 종목으로 지정된 바 있으며 투자경고 해제 최초 판단일은 6월 23일이니 참고해주세요. 이어서 아톤이 거래대금 2위를 기록하며 시간에 1.6% 하락했습니다. 시간에 하락할 만한 악재는 파악되지 않았는데요. 아톤은 디지털 화폐, 토큰증권, 그리고 양자암호 관련주로 묶이는 종목이니 참고해주세요. 다음으로 한국정보인증이 거래대금 3위를 기록하며 시간에 0.7% 하락했습니다. 시간에 하락할 만한 악재는 파악되지 않았는데요. 한국정보인증은 보안 및 스테이블 코인, 그리고 토큰증권 관련주로 묶이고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이어서 링크솔루션이 거래대금 4위를 기록하며 시간외 0.2% 하락했습니다. 시간외 하락할 만한 악재는 파악되지 않았는데요. 링크솔루션은 어제 신규 상장한 기업으로 3D 프린터를 제조하고 이를 활용한 출력 서비스 사업을 하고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다만 링크솔루션은 어제 장마감 후 투자주의 공시가 올라온 가운데 오늘 1일간 투자주의 종목으로 지정되면서 급락세로 마감한 바 있습니다. 다음으로 화일약품이 거래대금 5위를 기록하며 시간외 4.6% 하락했습니다. 시간외 하락할 만한 악재는 파악되지 않았는데요. 화일약품은 최대주주 변경을 수반하는 주식 양수도 계약 체결 공시가 올라오며 강세로 마감한 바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끝으로 전일 시간의 등락률 탑5 종목들이 오늘 어떻게 되었는지 추적해보고 마치겠습니다.